사람의 목숨은 짧습니다. 100살도 채 못 되어 죽는다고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그 짧은 인생에서도 늙는 것을 유난히 두려워합니다. 거울 속 깊어진 주름, 하얗게 변한 머리카락, 예전 같지 않은 기운과 기억력, 그 모든 것을 잃어가는 것이라 생각하지요. 그래서 속상하고 때로는 외롭고 나이 든 나 자신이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늙음은 슬퍼할 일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이라 하셨습니다. 늙는다는 것은 조금씩 비워지는 삶이고 그 비움 속에서 지혜는 자라납니다. 욕심은 줄고 말은 조심스러워지고 마음은 더 넓어지지요. 꽃은 피었을 때도 아름답지만 지는 순간에도 그 나름의 향기가 남습니다. 늙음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 계절이지만 그 계절이기에 가능한 깊은 향과 고요함이 있습니다. 그러니 늙는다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두려워하지도 마세요. 당신의 늙음은 지혜가 무르익는 과정이며 어떤 꽃보다 아름다운 마침표가 될 수 있습니다.